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갑자기 눈이 내리고 바람도 불고 추워지면서 11월에서 12월로, 가을에서 겨울로 계절이 바뀌고 있음을 확실하게 느끼고 있는데요. 계절의 변화와 함께 임영웅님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후 반가운 사진 두 장이 공개되었죠. 이제 너무 춥지만 그래도 이겨내야지 라면서 러닝하는 이모티콘 두 개를 붙여서 올려주었는데요. 갑자기 추워졌지만 그렇다고 핑계대거나 미루지 않고 본인과의 약속을 지켜나가는 히어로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black and white 복장이었는데요. 목을 감싸는 따뜻한 목 보호대를 하고 바람 한 점 들어오지 못하게 꽁꽁 여민 모습이 귀여웠네요. 화이트와 블랙으로 반이 나뉜 세련된 디자인의 점퍼를 입었는데 양손은 높이 들어서 개구장이처럼 V자 포즈를 잡았고 손목에 차고 있는 네온불빛의 조명은 노란색과 초록색으로 어디서든 눈에 쉽게 띌 수 있는 색깔을 골랐습니다. 한편 두 다리는 넓게 벌리고 섰는데요. 그동안 임영웅님은 인터뷰하는 아나운서가 키가 작거나 듀엣으로 같이 부르는 선배 가수가 키가 작을 때 다리를 벌리면서 무릎을 굽혀서 키를 맞춰주는 센스와 배려를 보여주었는데 이번에도 다리를 넓게 벌린 것으로 봐서 세찬 겨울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상남자 포스를 보이려고 한 것 같기도 하고 앞에서 사진 찍어주는 분이 키가 작아서 눈높이를 맞추려고 일부러 다리를 벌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어찌되었든 임영웅님은 사진 한 커트를 찍을 때에도 타인에 대한 배려와 마음 씀씀이가 돋보이는데요. Black and white가 적당히 배합된 이번 운동복은 무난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사진을 보면 아이보리 야구 모자를 쓰고 모자와 빛깔이 비슷해 보이는 퓨마 상하이의 운동복을 입고 있었는데요. 인웨어는 흰색을 입어서 깔끔하고 심플함을 더해주었습니다. 신발도 흰색 퓨마 운동화를 신어서 얼핏 보면 퓨마 스포츠 광고 화보 같다는 느낌도 들었는데 혹시나 임영웅님이 스포츠웨어 광고도 촬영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도 들었네요. 또한 오늘도 훤칠한 기럭지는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요즘은 상의가 짧은 하이 웨이스트 옷을 즐겨 입기 때문에 임영웅님의 우월한 기럭지 8등신, 9등신을 넘어서 10등신의 조각남의 포스는 무엇으로도 가릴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임영웅님은 백금이나 실버로 보이는 쌍가락지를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로 낀 것 같다는 느낌도 들었고 혹시 손가락을 다쳐서 보호대를 끼운 것 같다는 느낌도 들게 해주었는데요. 두 손을 앞으로 모아 점잖고 겸손한 포즈를 잡았는데 한 손에 검은색 뿔테 선글라스가 있어서 태양을 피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싶을 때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완벽한 계획형인 임영웅님, 리사이틀 콘서트 준비를 완벽하게 잘 해나가면서 건강도 잃지 않도록 운동 꾸준히 하시고 지금처럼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끔 깜짝 사진을 올려주면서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해주신다면 그 기다림을 잘 견디고 참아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사진 두 장이 마치 한겨울의 호빵처럼 갓 구운 피자처럼 달콤하고 따뜻하고 고소한 향기를 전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특히 며칠 전에 전해드렸던 임영님의 벙거지 모자에 야광 반사 재질의 조끼를 입었던 모습과 비교되며 더욱더 특별했습니다. 러닝할 때 복장이야 간편하게 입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임영님은 꾸안꾸이면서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심플하고 단정한 느낌으로 의상을 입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블랙과 아이보리 아니면 black and white로 깔끔한 이미지의 의상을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양손에 든 형광색 네온 불빛은 언제나 안전하게 운동하라고 나건내챙하라는 메시지를 팬들에게 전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야간에 어두운 곳 지날 때 까마귀 패션이라고 해서 모자도 의상도 신발도 어두울 경우 위험에 노출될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도 임영님은 네온 불빛과 조끼를 소개해주면서 겨울철에도 안전하고 재미있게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주었는데 이번에 올린 사진에도 밝은 빛의 운동복을 입어서 많은 분들에게 안전사고에 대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기온이 너무나 내려갔을 때는 머리가 추위에 노출될 수 있으니 모자와 장갑은 필수이고 신발도 미끄러울 수 있으니 바닥이 울퉁불퉁해서 미끄러지지 않는지 꼼꼼하게 체크하고 운동하면 좋겠다는 생각해보게 되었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의 반가운 러닝 사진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다양한 임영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팬들 반응 소식입니다. 임영님의 반가운 인스타그램 게시글이 올라오면서 여러 언론사와 팬들도 다양한 반응을 전했는데요. 팬들은 임영님이 많이 보고 싶다며 지난번 나건내챙 러닝 시그널을 받아서 이제 저희도 추워도 운동은 매일매일 하려고 한다며 임영님도 저도 파이팅이라는 반응을 전했고, 혹시 임영님 손가락 다친 것이 아니냐며 흰색 푸마 운동복을 입고 있는 임영님 손가락에 밴드로 고정된 금속 재질을 보고 걱정스럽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손가락을 잘 보면 무언가를 테이핑하거나 금속으로 손가락 부상을 위해 덧댄 것 같은 손가락 깁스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절대로 다치면 안 된다는 마음, 모든 팬들의 한결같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한의 바람이 있다면 다친 것이 아니라 반지의 형태도 요즘 특별한 모습으로 나온다고 하니 부상당한 것이 아니라 액세서리나 운동을 위한 특별한 테이핑이면 좋겠다는 생각하게 되었네요. 한편 임영님이 따뜻하게 입어서 한결 마음이 놓인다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핫팩이나 따뜻함을 주는 주머니 난로 등을 들고 뛰면 좋겠다는 반응도 전했습니다. 특히 66일 동안 좋은 습관에 도전하고 있다면서 임영님의 나건내챙 운동에 동참하겠다며 최근 들어서 멋진 모습 자주 보여주어서 너무나 고맙고 추운 날씨 더욱더 조심해서 운동하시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사진을 촬영해주는 스태프분이 있어서 더욱더 든든하다면서 다음에는 특히나 임영웅님의 셀카로 촬영해서 올려주면 더욱 좋겠고 반가운 얼굴을 보니 피곤이 싹 가신다면서 앞으로 더 자주 업로드를 해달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에 촬영한 두 장의 사진도 모두 동일한 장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밤과 낮을 매번 뛰는 임영웅님의 모습이 정말 반갑다며 정말 노래 연습과 운동만 하는 히어로에게 팬으로서 감사하고 또 고맙다는 생각이 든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의 가치컬이 놀랍다면서 함께 러닝을 뛰고 싶다며 임영웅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도 춥지 않은 것 같다는 반응을 전해주었네요. 한편 여러 언론에서도 일제히 임영웅님의 운동 모습을 전해주었는데요. 한 언론사는 임영웅 낮과 밤이 다른 포스 넘사벽 비율이라며 11월 29일 임영웅님이 개인 소셜미디어 계정에 이제 너무 춥지만 그래도 이겨내야지 라는 문구와 함께 두 장의 사진을 업로드했는데 공개된 사진 속에서 임영웅님은 베이지색 트레이닝 상하의를 세트로 차려입었다면서 비슷한 톤의 흰색 볼캡과 스니커즈를 착용해 깔끔하면서도 단정한 스포츠룩을 보여주었고, 다른 사진 속에서 임영웅님은 해가 진 산책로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는데 전 시간과 반대되는 검정색 컬러의 운동복을 착용해 반전 매력을 보여주었다면서 밤과 낮이 다른 히어로답다며 멋진 패션이 감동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언론사는 임영웅 추위 싹 날리는 멋짐 러닝 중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임영웅님이 추위도 날리는 멋진 모습을 뽐내고 있다면서 러닝을 마친 듯 씩씩한 모습으로 V포즈를 취하고 있다면서 갑작스럽게 찾아온 추위에도 러닝을 멈추지 않는 임영웅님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이 찬사를 자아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언론사는 임영웅 비율도 히어로급이네 러닝 중 훈훈 비주얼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면서 공개된 사진 속 임영웅님의 길쭉한 비율이 눈길을 사로잡는데 독보적인 다리 길이로 완벽한 핏을 자랑하고 있다고 전했고, 특히 러닝에 푹 빠진 모습, 훈훈한 미소로 건강한 일상을 공유하고 있는 임영웅님에게서 밝은 에너지를 느껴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팬들은 다양한 이모티콘과 함께 시그니처 인사인 건행을 외치며 임영웅님을 응원했다. 많이 보고 싶어요. 추워도 운동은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임영웅님도 저도 화이팅! 만날 때까지 건행, 나건내챙 하지요. 라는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아침마당 소식입니다. 아침마당에서 최연아님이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를 중국어 버전 라이브로 부르며 K트로트를 알리고 싶은 마음을 전했다는 소식을 언론사를 통해서 전했습니다. 11월 29일 방송된 KBS 1TV 아침마당은 쌍쌍파티로 꾸며졌는데요. 매주 금요일 아침 시청자들을 찾아가는 KBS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 쌍쌍파티는 색깔별로 2명씩 세 팀이 나와서 퀴즈도 풀고 노래도 하고 주제별로 이야기도 하면서 시청자들의 점수를 많이 받은 팀이 우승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각각 컬러별로 팀을 짜는데 파랑과 빨강, 노랑팀인데 노랑팀은 밧줄로 꽁꽁 독보적인 존재감 믿고 듣는 가수 김용임님과 중국 가수 출신 최연아님이 출연했죠. 최연아님은 중국 공무원 출신의 가수인데요. 꿈은 K트롯을 전세계에 알리는 것이라고 했는데 본인 유튜브에 중국어로 번역해서 부른 노래가 이미 몇 곡 올라가 있죠. 특히 임영님의 이젠 나만 믿어요를 중국어 버전으로 잠깐 불러주기도 해서 관객석에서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원래 임영님의 가사에다가 살짝 중국어 버전을 입혔다고 크게 달라진 것은 없다고 했는데 가사의 내용은 몰라도 멜로디와 분위기에 빠져들게 된 것 같네요. 한편 MC분들은 두 분이 따로 연습했냐고 묻자 김용임님은 최연아 씨가 노래를 잘하는데 맨 처음에 한국에 와서 노래를 하니 중국풍 억양 발음이었다면서 같이 오디션 프로그램을 하며 조금 가르쳐 주었더니 금방 따라하더라면서 음악에 대해서 잘 알고 본인의 이해력이 좋다며 한국식 발음으로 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후배를 잘 둔 것 같다고 칭찬으로 답을 대신했습니다. 그러면서 최연아님은 K-팝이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졌는데 K-트로트도 전 세계에 전해졌으면 한다면서 앞으로 최연아 가수님이 다리 역할을 해서 임영님이 중국 진출에 파란불이 켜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보고 이어서 글로벌 진출에 신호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해봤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임영님은 11월 15일부터 21일까지 집계된 11월 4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위에 올랐는데요. 이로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92주 연속 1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차트를 자세히 살펴보면 임영님은 총 37만 6,726표를 얻어 1위를 차지했는데요. 2위는 이찬원, 3위는 영탁님이 차지했네요. 한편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님은 가장 많은 36,718개를 받았는데 정말 강력한 힘을 제대로 보여주며 놀라운 아이돌 차트의 존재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님은 스타 왕중왕 투표에서도 무려 125주 연속 기록을 세우며 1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투표는 11월 22일부터 29일까지 진행됐는데요. 총 15만 1368표를 얻어 1위에 등극했습니다. 임영님에 이어서 2위는 영탁, 3위는 이찬원님이 차지했습니다. 스타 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에 투표해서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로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되는데요. 임영님은 전광판 특전을 받게 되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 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녈.